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날씨가 차가운 겨울, 그러나 오늘도 저는 우리 고객님에게 따뜻한 중고차 소식으로 올겨울 포근한 정보를 드립니다. 정말 알차고 실속 있고 그리고 가성비 좋고 누구나 봤을 때도 탐나는 차, 그런 차만 가지고 나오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를 차량은 바로 NF 소나타입니다. 이천칠 년에 등록한 십삼만 천 킬로미터의 무사고 신색입니다. 비흡연 차량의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차가 깨끗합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멋진 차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immobilizer 키가 있습니다. Immobilizer 키, 여기 보시면 키 보시면 영어로 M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도난 방지입니다. 키를 복사해서는 절대 시동이 걸리지 않는 도난 방지가 되어 있는데요. Immobilizer 키하고 일반 키하고 어떻게 구분하냐? 키에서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여기에 키를 꼽았을 때 나타나는데요. 자, 키를 돌렸을 때 계기판에 자동차 모양이 나온다 그러면 immobilizer라고 보시면 됩니다. 돌리겠습니다. 네, 자동차 모양 그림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immobilizer 키라는 것입니다. 이게 있으면 immobilizer 키, 이게 뜨지 않으면 그냥 일반 키라서 복사해서 아무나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러나 이것은 immobilizer 키이기 때문에 일반 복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정품 키를 구입하신 다음에 현대 블루엔지에 가서 세팅을 한 다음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Immobilizer 키 구별 방법은 이 자동차 그림 또는 열쇠 모양의 황색 그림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차는 이천팔 년식에 이천칠 년에 등록한 엔에프입니다. NF 소나타, 그때 나온 NF 소나타 그리고 어, 그랜저 차량들이 보편적으로 부식 결함이 많습니다. 휀다랄지 문, 특히 이 스텝에 부식 결함이 많은데 이 차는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고객님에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건데요. 부식 결함이 없는 차 깨끗합니다. 정말 외관에서 봤을 때 흠집 하나 없습니다. 진짜 깨끗합니다. 문콕 방지 볼도 있고요. 뒷범퍼에서부터 이렇게 쫙 따라가더라도 정말 깔끔합니다. 쫙쫙 라인이 잘 뻗어 있고요. 앞에 범퍼에서부터 어느 것 하나 손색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너무너무 좋고 휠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천칠 년식인데 이렇게 관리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운전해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십 년이 넘게 타면서 관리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이 차는 이렇게 관리가 잘 됐다는 것인데요. 이제 또 다른 설명을 또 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외관에서부터 타이어 휠이 깨끗해서 눈에 확 꽂힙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휠에 정말 기스도 없고, 물론 잘잘한 기스 있지만 페이거나 깨진 것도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 타이어만 보더라도 이렇게 손가락에 잘 안 들어갈 정도로 타이어 트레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 차는 십육 인치 정품 휠에 십육 인치 타이어인데요. 깨끗합니다. 한국 타이어입니다. 그냥 저렴한 게 아니라 한국 타이어 좋은 겁니다. 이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몇 년 되지 않은 깨끗한 타이어, 그리고 좀 썬팅도 옆에 뒤에 썬팅도 다 되어 있습니다. 외관에서 봤을 때 깨끗한데요. 물론 휀다 그리고 문 여기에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그러나 봤을 때 이게 사고 났는지 안 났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관리가 잘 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실내 옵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을 하나하나 볼 텐데요. 먼저 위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룸미러인데요. 평범한 룸미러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기능이냐, 바로 후진하면 보이시죠? 후방 카메라, 후방 디스플레이가 되는 룸미러입니다. 이게 바로 이 차의 포인트입니다. 후진 넣으면 바로 나오고, 네, 드라이브 넣으면 없어지고, 평소에는 룸미러, 후진할 때는 후방 카메라를 쓸 수 있는 거고요. 그 앞에는 블랙박스인데, 이게 블랙박스가 그냥 평범한 블랙박스가 아닙니다. 차선 이탈 방지, 차선 이탈 알림 서비스입니다. 앞차와의 간격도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블랙박스입니다. 단순한 녹화만 되는 게 아니라 차선 이탈과 그리고 속도 제한, 속도 알림 있죠? 그런, 그런 것들도 알려주고, 어, 현재 뭐, 뭐 속도 제한이 몇 킬로다, 또 전방에 카메라가 있다, 이걸 알려주는 거의 내비게이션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이십사 시간 고객님의 안전과 편의를 돌봐주고 있고요. 녹화도 잘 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비싼 블랙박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하이패스 단말기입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꽂으시면 됩니다. 신고할 필요도 없이, 등록할 필요도 없이 카드 넣기만 하면 되는 거고요. 오디오도 네, 어, 예, 음질 좋습니다. 네, 오디오도 잘 되고요. 에어컨 히터 기능도 잘 됩니다. 자동 에어컨입니다. 이 디럭스 등급인데 자동 에어컨 기능이 있다는 건.
그리고 잘 안 보이시지만 여기에는 이 버튼이 있는데 열선, 열선 시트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에 십삼만 천 킬로미터 가죽 핸들입니다. 그 가죽 핸들 보시면, 가죽 핸들 보시면 정말 너무 깨끗합니다. 이 가죽 핸들이 오래 타면 여기가 벗겨지거나, 어, 찢어지거나 변색이 되는데 하나도 그런 게 없습니다. 닦아도 이렇게 닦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깨끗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흡연 차량의 NF 소나타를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빈 사물함이고요. 키, 이 차는 이천칠 년에 등록한 십삼만 천 킬로미터의 NF 소나타 디럭스입니다. 디럭스, 럭셔리, 프리미엄, 엘레강스 이런 등급인데 디럭스인데 그래도 불구하고 옵션이 많습니다. 가죽 시트, 접이식 미러, 알루미늄 휠도 있고요. 또 열선 시트도 있고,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블랙박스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설치되어 있는 옵션이 좋은 차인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있고요. 이 차를 보고 싶을 때는 언제나 연락 주시고 오시면 충분하게 시운전해 드립니다. 또한 연식이나 기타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되거나 궁금하시면 직접 카센터에 가서 점검할 수 있는 기회도 충분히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 차는 실매물이고 실소유자, 그리고 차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출장 판매가 가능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매장 방문이 어렵거나 그리고 시간이나 여건이 되지 않을 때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이 차를 가지고 가서 보여드립니다. 현장에서 직접 모든 것이 처리 가능하고요. 이 차를 구매하실 때는 할부, 카드, 그리고 할, 신용, 할, 현금이 가능합니다. 할부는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그리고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충분합니다. 또한 고객님이 신용 정보로만 중고차 할부는 가능한데요. 케이비국민은행일지, 국민은행, 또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등 국내은행과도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의 다양한 신용정보로 좋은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고요. 이외에도 중고차 하면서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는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거기에다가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떻게 누구에게 사야 할지 모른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안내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실내이긴 해도 짧은 거리이긴 해도 그래도 차의 승차감과 성능을 조금이라도 알기 위해서 시운전을 잠깐이라도 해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출발 부트가 부드럽고 쿠션도 좋고 승차감도 좋습니다. 역시 중형차다운 멋이 기능과 블랙박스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방지턱 넘을 때 네, 하체 소음도 없이 조용합니다. 이제는 후진을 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역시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만 보고 후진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엔진룸을 보더라도 배터리도 강력합니다. 배터리 팔십 엘짜리 로켓 배터리, 그리고 부동유도 깨끗하고요. 에어컨 히터 컨디션 좋습니다. 엔진 정말 좋고 타임벨트가 체인이기 때문에 엔진 관리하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냥 이대로 이대로 타고 가시면 될 수 있도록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NF 소나타 디럭스를 보셨습니다. 이천칠 년에 등록한 십삼만 킬로미터의 흰색의 무사고 차량을 보셨는데요. 정말 비흡연의 다양한 옵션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오늘 판매 가격을 소개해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